네, 공정거래위원회가 공정거래법 집행체계 개선에 대한 중간 보고를 내놨습니다. 핵심은 전속고발권 폐지인데요. 어떤 내용 담겼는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박혜미 기자.
네, 정부 세종청사에 나와 있습니다.
네, 공정위가 유통 삼 법에 대해서 전속고발권을 폐지하겠다 이렇게 밝혔죠.
네, 공정위는 그동안 공정거래법 집행체계 개선을 위한 티에프를 구성하고 논의를 해왔는데요.
예.
어제 중간보고를 통해 다섯 개 개선 과제에 대한 검토 결과를 밝혔습니다. 우선 가장 주목되는 부분은 가맹사업법과 대규모 유통업법, 대리점법과 같은 유통 삼 법에 대한 전속 고발권을 폐지한다는 겁니다.
네, 전속고발권 같은 막강한 권한을 내려놓는다. 이게 이유는 뭐라고 봐야 합니까?
네, 이 같은 조치는 공정위만 검찰 고발이 가능하다는 막강한 권한을 내려놓겠다는 건데요.
예.
한마디로 그동안 공정위를 둘러싼 논란, 즉 대기업 봐주기 논란을 잠재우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이에 따라 피해자가 직접 고발을 할 수 있게 됐고요. 또 불법 행위를 한 법인이나 임원뿐만 아니라 해당 실무자도 공정거래법을 위반하면 고발당할 수 있게 법 적용 범위를 넓히기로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가습기 살균제 광고 등으로 논란이 됐던 표시광고법과 하도급법 관련한 전속고발권 폐지는 좀 제외가 되더라고요.
네, 해당 부문의 전속고발권이 폐지되면 고소고발이 급격히 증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특히 표시광고법은 경제 분석이 필요 없는 데다 적용 범위가 넓은데요. 이에 대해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은 기업의 대외 홍보 활동이 적용 대상이라고 보면 전단지 뿌리는 행위 등 모든 행위가 적용 대상이 돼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고소 고발이 제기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담합과 보복 조치 등 쟁점이 가장 많고 경제 분석이 필요한 분야의 전속 고발권 폐지는 합의 도출에 실패해 이번 중간 발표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예.
공정위는 공정거래법의 전속고발권 폐지 여부는 다음 달까지 논의할 방침입니다.
네, 이 밖에 공정위의 그간의 솜방망이 처벌을 강화하는 방안도 발표가 됐죠.
네, 공정위는 공정거래법상 과징금 부과 상한과 정액 과징금을 두 배 올려서 법 위반 억지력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담합이 적발된 경우 과징금은 관련 매출액의 현행 십 퍼센트 조항을 이십 퍼센트로, 불공정 행위는 현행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각각 높입니다. 일부만 도입된 징벌적 손해배상제의 경우 공정거래법과 유통업법에도 확대됩니다. 배상 한도도 세 배에서 열 배로 강화됩니다. 다만 이번 개선 방안은 대부분이 법 개정이 필요한 사안인 만큼 넘어야 할 산이 많아 보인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한편 공정위는 추가로 여섯 개 개선 과제를 논의해 내년 일월쯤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정부 세종청사에서 아시아경제TV 박혜미입니다.